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제는 아담 스미스, 애덤 스미스. 예전에 교과서에서 배웠던 기억이 슬슬 나시죠? 최초의 경제학자, 국부론, 보이지 않는 손. 그래서 이제 경제적인 이제 어떤 흐름들 중에서 이제 하나의 그 한쪽 흐름에 대부 비슷하게 많이 이렇게 설명되는 그런 오해가 많은 분이시죠. 국부론 유명하고, 지금 제가 오늘 말씀드릴 도덕감정론도 이제 유명한 책인데 그 두 개가 이제 얽혀 있죠. 얽혀 있는데 오늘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와, 완전 겨울이 그냥 갑자기 돼버렸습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도덕감정론에 이제 보면은 1심, 2심, 무슨 재판하듯이 이제 그런 표현이 나오는데, 그것에 대해서 이제 조금 우리가 알기 쉽게, 그 얘기가 표현에 비해서는 되게 복잡한 얘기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그거랑 관련해서 이제 이분이 영국 분이시죠? 산업혁명기에 이제 살다 가신 분이시니까 영국이 산업혁명이 이제 가장 빨랐죠. 영국에서 이제 그 증기기관 이제 사실 프랑스 기술인데 <laughs> 어쨌든 영국에서 그 상용화가 됐고, 보면은 뭐 현대 사회에서는 독일이나 뭐 이런 데서 개발한 기술이 미국에서 상용화되고 막 이런 식으로 그때 당시에 이제 영국이 그랬단 말이죠. 근데 이분은 뭐 경제학자도 아니고 뭐 이 보이지 않는 손 뭐 이게 그 핵심도 아니고 도덕 철학자십니다. 도덕 감정론, 도덕 철학자죠. 우리가 쉽게 오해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라이프니츠 수학자, 뉴튼 물리학자, 애덤 스미스, 아담 스미스 경제학자, 이렇게 많이 오해를 하는데 아니에요.
자연철학자, 도덕철학자, 그때 당시에 분과 안 돼 있었어요. 근데 이제 헤겔 시기쯤 됐을 때는 각각 그 사회과학으로 분과를 하죠. 그러니까 경제학이 됐건 아니면은 윤리학이 됐건 이런 것들이 도덕철학 안에 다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 도덕철학이라고 하는 게 개인의 문제라고 하는 게 공동체 문제와 늘 결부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이분이 말한 1심과 2심이 뭐냐? 도덕감정론이라고 하는 데서 인간에 대한 그 성찰을 많이 보여주세요. 국부론도 마찬가지지만 이분이 그 생각했던 인간이 가지고 있는 뭐 그 이기심, 이분은 이제 영국 분이시기 때문에 영어로 책을 쓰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는 단어들이 많이 나와요. 뭐 이렇게 그 selfish한 거라든지 아니면은 인간이 compassion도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근데 영국 출신이라고 하는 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아, 그러면은 영국의 뭐 홉스, 휴, 로크, 버클리 이쪽 계열이잖아요. 그 문화의 영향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도덕 철학자인데 도덕 감정론을 쓰셨죠. 감정에 대해서 뭔가 생각해보고 이런 게 서양 철학자에서 그렇게 많지가 않단 말이죠. 뭐 일부의 이제 좀 뭐 그래도 조금이나마 그 다룬 거라면은 에피쿠로스가 있을 것이고, 이제 대부분 감정이나 이런 게 아니라 이성 중심인데 영국 영미 철학으로 이제 가는 거는 경험론 그 전통에서 감정을 많이 중시해요. 감정에 대한, 그래서 승인하느냐 부인하느냐 이렇게 그 옛날 교과서에 그러니까 approve냐 disapprove냐 이 얘기 있거든요. 이게 이제 이걸 통해서 인간에 대한 다른 각도의 이해도 하고 공동체에 대한 이해도 이제 좀 다른 시각으로 보는 거죠. 근데 이렇게 봤을 때 도덕 철학 역시도 감정이라고 하는 것을 중심으로 한번 세어볼 수 있는 거야. 그리고 그걸 다루는 과정에서 그때 당시 철학이기 때문에 다른 사회과학의 영역까지 전부 다 포괄하고 있는 거예요. 애덤 스미스 경제학자가 아니고 포괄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보니까는 결국은 도덕 철학에서 어떻게 뭐 이상적으로 살 것이냐의 문제는 또 행복의 문제와도 관련이 있으니까, 그리고 경제학, 경제 철학 또 다루신 분이시니까 이 사람이 언제 행복해지느냐 이런 걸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근데 이분도 영국 그 전통도 있지만은 서구 분이니까 그레코로만부터 쫙 이렇게 보는 겁니다. 보면은 대체로 서구에서 현자의 이미지 있죠. 이를테면은 동양에서 이렇게 현자 이렇게 하면은 유가 계열과 도가 계열 중에서 도가 계열의 이런 게 또 밑바닥에 되게 깔려 있잖아요. 현자의 이미지. 근데 서구에서는 현자의 이미지가 헬레니즘 시기에 그 굉장히 소박, 제가 여기에서도 말씀드렸던 뭐 디오게네스라든지 또 스토아학파 역시도 이 그런 현자의 이미지를 늘 가지고 있어요. 저는 현자가 아닙니다. 날아다니는 거 그런 거 물리학 법칙을 벗어난 거를 제가 하질 못합니다. 뭐 쓸데없는 얘기 말고 이제 이 주제랑 관련된 얘기를 좀 하시죠. 빗자루 하이브리드, 좀 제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현자의 이미지, 근데 이제 감정 그리고 도덕을 연구를 하다 보니까는 이 현자가 행복했을까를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 현자는 행복했겠지. 근데 자신이 살고 있는 그 당대 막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영국이 이제 패권국가 막 이렇게 되고 있는 그 상황에서 현실을 보면은 이제 지니계수가 이제 잘 사는 사람들이 움켜쥐고 있고 또 이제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이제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들이 굉장히 조롱과 경멸의 대상이 되는 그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이때 생각한 게 뭐냐면은 최저 수준의 소득이 기본적으로 인간의 현실적인 영국 철학, 영미 철학에서 현실적인 행복에 뭐 0원, 뭐 10원, 뭐 100원 여기까지 사실 최저 수준까지 오기 전까지는 여기까지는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래프가 그냥 밑바닥에 깔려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나 요즘 시세를 모르겠네. <laughs> 뭐 한 한 300만 원이다. 혹은 막 200, 한 50만 원이다. 뭐 이렇게 합시다. 이때까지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 거야. 50만 원, 50만 원보다 더 들겠죠. 근데 그 시기까지는, 그 금액까지는 그래프가 그냥 밑바닥에 있어요. 이제 이분은 이미 뭐 자연과학, 수학 이런 거 발달했던 시기니까 그런 도구들을 쓰셨죠. 그래프를. 그래서 거기까지 그냥 0 상태로 쭉 갑니다. 근데 만약에 고대 현자들이라면은 여기에서도 행복을 느끼지, 위쪽에서. 0원이건 몇십 원이건 몇백 원이건 아니면 수백억이건 몇 조건 같은 행복을 느끼는 거지만, 일반적으로는 요 밑에서 이렇게 쭉 가는 동안에 일정 금액 이상까지 최저 수준의 어떤 수익 이상, 수익 이하까지는 행복이 0인 게 이제 자신이 보았던, 실제로 봤던 여러 사람들의 그때 뭐 이제 영국이라고 한 나라는 발달하고 있었지만은 막 그 뭐 계층의 분리 이런 것들이 막 시작이 되고 하니까. 근데 그 딱 지점이 됐을 때 수직적으로 일단 만족도가 올라가요. 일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수준이 되는 경우에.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통용이 되는 거죠. 이를테면은 그 당시 사람이라고 해도 그런 거에 별로 좌우되지 않는 현자도 있었겠죠. 그러나 이제 위쪽으로 탁 올라오는 순간 이때 이제 행복이라고 하는 게 0에서 일정 수준의 기본적인 그 선까지 올라오는 거야. 그 다음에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쫙 쭉 또 쭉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뭐 엉뚱한 얘기하는 사람들만 이렇게 들어오나. 강의할 때 이제는 좀 엉뚱한 소리하고 하는 사람들은 그냥 바로 좀 제한을 걸겠습니다. 이렇게 쭉 가는 거야. 지금 뭐 두 분 제가 지금 제한 걸었는데 나중에 다 풀리게 제한 건 거니까는 나중에 뭐 제대로 참여하시고 싶으시면 참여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렇게 쭉 가는 게 리얼리티인데, 이 사람들이 기만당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기만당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정비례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뭐 100만 원, 요 점에서부터 이제 행복을 느낄 수가 있어. 근데 200만 원, 300만 원, 500만 원, 억, 조 이렇게 될 때 행복이 비례한다라고 기만당해. 그 기만당하는 사람은 평생을 여기를 향해서 쭉 그냥 환상을 향해서 올라간다라고 표현을 하세요. 그래서 왜 인간은 어쨌든 간에 그렇게 기만당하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는 필요한 부분까지 하고 나면은 행복할 수 있는데 더 이렇게 올라가면은 더 행복해진다라고 부에 대해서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이제 1심과 2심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1심은 뭐냐면 이제 그때 당대 이렇게 보면은 분명히 일정 수준에도 안 되는 경우에는 세상의 시선, 그게 표현하건 안 하건 간에 그걸 충분히 느꼈던 거야. 도덕 감정론자로서 이 sentiments를 굉장히 중요시했던 분으로서, 아, 저 사람들이 행복하기는 되게 힘들겠다, 괴롭겠다. 지금 헬레니즘 시기에 현자가 오더라도 이 사회 분위기, 지금 여기 그때 당시 살고 있었던 산업혁명의 영국에서는 아, 힘들겠다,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바로 그렇게 보고 있는 게 바로 일심이에요. 그리고 100만 원, 200만 원, 1억, 뭐 조 이렇게 쭉 요렇게 또 보고 있는 이런 그 통상적인 외부적인 시선이 일심, 일심. 근데 그 일심을 많은 사람들이 쫓아가고 통상적이고 심지어는 이렇게 기만당해서 적극적으로 부의 축적과 행복이 정비례라고 속은 상태로 사는 사람을 뭐라고 하면 좋을까? 돕기도 하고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근데 이심은 그러면 뭐냐? 이심은 자기 안쪽에 있는 거. 이분이 그러니까 경제학자가 아니에요. <laughs> 도덕철학자예요. 도덕철학자. 헤겔 이전까지는 다 철학자예요. 자연과학자 이런 거 없어요. 자연철학자고. 근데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서구 문화의 베이스에 깔려있는 이 헬레니즘, 헤브라이즘 이게 이 서구의 여러 가지 생각들을 바라보는데 되게 필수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크리스교도 여기에다 남기고 있는데 필수적인 것 중에 하나가, 아, 왜 이렇게 봤을까? 왜 또 헬레니즘이 나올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소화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심은 뭐냐? 이 안쪽에 있어. 그 안쪽에서는 그래도 이분은 현실적인 분이라 최저 수준까지는 오긴 와야 되는데, 문제는 이 최저 수준에서 어떤 자기 안쪽에 기준, 이심에서는 어떤 건강한 마음, 태도, 건강한 육체와 건강한 몸과 마음 기준이 이제 이 안쪽에서는 바깥쪽이랑은 다른 거예요. 일단은 안쪽에 건강함, 그 다음 또 이 안쪽에 아이씨, 표현을 잠깐만. <laughs> 그러니까 자기 안쪽 기준에서 자신이 이렇게 거기에 노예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빚이 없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세요. 그래도 18세기 정도로 잡았을 때도 한 300년 가까이 되는 그 시기의 분인데도 이심에서 제대로 기만당하지 않는 행복을 추구하기 위한 굉장히 현실적이고 경험론적인 기준으로 첫 번째 건강한, 내면의 건강함, 두 번째 빚이 없어야 된다. 야, 경제학자가 <laughs> 소위 말하는 경제학자가 도덕철학자죠. 빚이 없는 상태. 그다음 세 번째, 양심이 아프지 않은 상태. 이 세 개를 들어요. 도덕감정론에서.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일단은 이 내적인 건강함. 그러니까 그걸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지혜로운 사람과 연약한 사람으로 구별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심을 중심으로 살고 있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 그리고 일심, 쫙쫙 그냥 그래프대로 올라가려고 하다 그냥 인생 끝나버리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실제로 안쪽이 연약하다라고 하는 걸 간파를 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 연약함은 이 안쪽의 건강함, 그리고 또 안쪽에서 뭐 이를테면 빚이 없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 세 번째가 이제 내가 말을 했나? 양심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거. 왜냐하면 이렇게 올라가다가 하면 이게 어쨌든 간에 그 규칙을 지키면서 제대로 뭐 기업을 한다든지 사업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러나 그렇지 못한 경우가 반칙하고 법 위반하고 하면서 돈을 버는 경우를 우리는 많이 보죠. 뉴스에서도 많이 보고 우리 주위에서도 봅니다. 근데 그런 경우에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애덤 스미스 선생처럼 분명히 허약한, 안쪽이 허약한 사람들이겠지만은 일단은 그 건강함 그리고 빚이 없음, 그런 사람들은 이제 돈 가지고 여러 가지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이 늘 있죠. 그 다음에 양심이 없게 이렇게 느껴지는 그 경우가 있잖아요. 엄청 뻔뻔하고 막 이런 경우가. 근데 어쨌든 간에 아담 스미스 선생은 양심이라고 하는 게 분명히 안쪽에서는 자기를 괴롭힐 거다. 저도 사실은 모르겠다고 얘기는 하지만 막 어떤 경우에 아, 지금 뭐 이러이러한 상황에서 누군가가 양심이 되게 아프겠구나, 이런 그 생각을 할 때가 있거든요. 저도 사실은 그렇게 믿는 것 같아요. 근데 겉으로 이제 드러나는 데에는 그 양심에 나 꺼리낌 없어 이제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애덤 스미스 선생은 세 번째 그 양심에 대한 것, 이걸 그게 무너지면은 뭐 그분이 그거랑 국부론이랑 연결이 된 건데, 그것도 사실 토대가 무너지는 거거든요. 인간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 공동체에 대한 이해를 아주 경험론적으로, 그리고 감정이라고 하는 걸 기반으로, 그리고 뭐 감정에 대한 approve냐, disapprove냐, 그리고 이제 sympathy, 그리고 compassion 이런 거. 근데 일정한 돈 이상의 이렇게 정비례 한다고 안 보고 거기부터는 얼마를 가져도 마음이 건강한 사람은 같은 행복을 가지지 이거보다 더 큰 게 있으면 내가 더 좋을 것 같아 라고 하는 게 기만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기만당할 때라고 해도 이 양심에 꺼리끼는 행동을 하지 않고 규칙을 지키고 반칙 쓰지 않고 법 지키고 이런 경우는 상관이 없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 대해서 이제 이심 안쪽에 있는 거, 이 얘기를 하신 거죠. 간단하게 어떻게 보면 뭐 계속 이 얘기의 주제들이 갈래는 다른데 방향이 비슷한 방향으로 연결이 돼서 이렇게 되는데, 오늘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아담 스미스, 국부론 쓴 경제학자의 다른 또 저서 도덕감정론이 어려울 수도 있지만은 그 일시론 하기 쉽게 어떤 게 지혜로운 사람, 또 행복해질 수 있는 사람이냐, 실제로는 연약하고 안쪽이 연약하고 양심이 되게 힘들고 그런 상태로 사실은 중요한 걸 희생해가면서 그걸 쫓아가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걸 안타깝게 본 그런 시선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오늘 도서관에서도 또 노동을 열심히 하고 있네. 아우, 이제 힘들어가지고 좀 쉬려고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열심히는 하고 있네요. <laughs> 좋은 하루들 보내십시오. Thanks for joining. Today I talked about Adam Smith and his view on happiness and what is sound mind and what is fragile mind. He thought what is nature of human mind very much. Have a happy day. Countdown 5, 4, 3, 2, 1, 0. 감사합니다.
왜 안 꺼져? 왜 안 눌리는 거야 이게? 이 핸드폰 이거 참 큰일 났네. 이제 새로 해서도 문제가 생기는 건가? X표가 잘 안 눌려가지고 여러 번 눌렀습니다. 어? 확인도 안 눌려, 씨.